한 주간 있었던 지역 소식을 전해드리는 우리 동네 소식입니다. 오늘은 연수구 소식 들어볼 차례고요. 연수구 이재현 주무관 나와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우선 지난주 있었던 소식 먼저 들어보겠습니다. 어떤 소식 준비되어 있을까요?
연수구가 지난 이십 일 연수구 제이 청사 대회의실에서 제십 회 연수큰재장학재단 장학증서 수여식을 개최하였습니다. 이날 수여식은 백오십여 명의 장학생과 학부모가 참석해 연수구립 전통예술단의 다채로운 음악을 시작으로 장학생으로서의 품성과 성실함을 다짐하는 선서와 증서 수여, 기념 촬영 등의 순으로 진행하였습니다. 이번 제십 회 장학생은 지난 구월부터 모집해 복지, 특기, 학업우수, 연수꿈 응원 등 여섯 개 분야 백십오 명의 학생과 일곱 개 단체를 선발하였으며 약 일억 칠천여만 원을 지원할 계획입니다. 연수큰재장학재단은 지속적인 후원에 깊은 감사를 표하였고 앞으로도 우수한 인재들을 지원할 것을 약속하였습니다. 또한 이번에 선출된 장학생들이 지역사회의 발전을 이끄는 훌륭한 리더로 성장하여 연수구를 빛내는 인재로 거듭나길 기대합니다.
네, 연수 큰재 장학재단이 어느덧 십 회를 맞이해서 아이들의 꿈을 응원하고 있는데요. 그동안 아이들에게 지원한 금액은 어느 정도 되나요?
연수큰재장학재단은 이천십육 년 설립 이후 장학생 칠백이십팔 명에게 약 칠억 원의 장학금을 지원하였으며 이천이십육 년에는 설립 당시 기금 목표액인 백억 원을 달성할 예정입니다.
네, 장학생들이 재단의 지원으로 자신들의 미래에 한 걸음 더 다가갈 수 있기를 바라고요. 내년에도 기금액이 쌓인 만큼 많은 아이들이 또 혜택을 받아갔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또 어떤 소식이 있을까요?
연수구가 지난 십육 일 연수구청 대회의실에서 이천이십사 년 연수구 후원자의 날을 개최하였습니다. 연수구 후원자의 날 행사는 지역의 이웃을 위해 꾸준히 나눔을 실천한 개인, 단체, 기업 등을 초청해 감사장을 수여하고 한 해 동안 접수된 후원금의 사업 보고를 통해 투명하고 신뢰감 있는 나눔 문화를 조성하기 위해 마련되었습니다. 이날 행사는 개인 열다섯 명, 단체 여덟 곳, 기업 일곱 곳, 총 수상자 삼십 명과 관계자 등이 참석한 가운데 연수구립 예술단 축하 공연을 시작으로 감사장 수여, 후원금 사용 내역 보고, 나눔 활동 영상 상영 등의 순으로 진행되었습니다. 연수구는 앞으로도 민관의 지속적인 협력으로 함께 나눔으로써 우리 지역이 더 번영하고 소외되는 사람 없이 모두가 행복한 삶을 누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따뜻한 마음을 나누면 그 마음들이 모여서 우리 사회를 더 밝게 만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기부를 통해서 더 아름다운 사회를 만들어가고 있는 후원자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다음은 또 어떤 소식이 있을까요?
연수구와 엠코 테크놀로지 코리아가 맺은 지역 내 일자리 창출을 위한 업무 협약을 기반으로 내년 일월 십오일 연수구청 삼 층 대회의실에서 인재 채용의 날을 개최합니다. 엠코 테크놀로지 코리아에서는 어, 제조 생산직 분야의 정규직 채용을 기획하고 있으며 당일 채용 설명회를 거쳐 현장 면접을 실시합니다. 연수구에 위치하고 있고 많은 복리후생도 지원하고 있으니 어, 일자리를 알아보고 계시는 구민 여러분께서는 지원하셔서 좋은 취업 기회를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네, 연수구 취업정보센터는 언제든지 구민 여러분들을 위해서 대기하고 있으니까요. 언제든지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은 조금 아쉬운 소식을 전해드려야 할 것 같습니다. 지난 이천이십일 년 일월에 시작한 우리 동네 소식이 오늘로써 마지막 인사를 드리게 됐습니다. 그동안 응원해주시고 또 지켜봐주신 시청자 여러분들, 그리고 이재현 주무관님께도 감사드리고요. 저희는 내년에 더 알차고 재미있는 프로그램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그동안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